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 말을 듣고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이는 영생을 얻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는 이미 죽음에서 생명으로 건너갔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죽은 이들이 하느님 아들의 목소리를 듣고 또 그렇게 들은 이들이 살아날 때가 온다. 지금이 바로 그때다. 아버지께서 당신 안에 생명을 가지고 계신 것처럼 아들도 그 안에 생명을 가지게 해주셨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는 또 그가 사람의 아들이므로 심판을 하는 권한도 주셨다. 이 말에 놀라지 마라. 무덤 속에 있는 모든 사람이 그의 목소리를 듣는 때가 온다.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 선을 행한 이들은 부활하여 생명을 얻고 악을 저지른 자들은 부활하여 심판을 받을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 예수님, 네, 오늘 우리는 아, 주님의 자비를 간곡하게 청하면서 세상에서 불러가신 우리 주님의 종 유오남 마리아의 영혼을 기억합니다. 아, 우리 자매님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미사는 지상에서 우리 마리아 자매님이 드리는 마지막 미사입니다. 제가 듣기로는 장례 미사를 꼭 해달라고 부탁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들어주셔서 또 감사드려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아브라함, 신앙의 선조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모두가 죽음의 문을 지나서 영원한 나라로 가게 되고 약속된 보상을 받게 됩니다.
아, 그렇게 우리는 보상을 믿고 선하게 살아 열매 맺는 삶을 살도록 노력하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의 자비를 통해서 죽음의 어둠이 영원한 생명의 빛으로 바뀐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아, 고통과 슬픔의 시간들은 보상받고 그 반대로 세상에서 즐기고 악을 저지른 행위들은 반드시 심판받는다는 것. 그래서 첫째가 꼴찌되고 꼴찌가 첫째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십자가 앞에 서 있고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죽음으로 죽음을 없애셨고 당신의 부활로 우리에게 생명을 되찾아 주심을 믿기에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 있죠. 그날이 오면 우리는 모두 악에서 해방될 것이고 그분의 말씀에 충실히 살아왔다면 우리 모두는 주님의 낙원에서 슬픔도 괴로움도 없이 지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한마음으로 장례 미사를 드리는 것은 이런 믿음 또 희망의 표지죠. 이따가 이제 고별식을 하게 되는데 이때 사제가 이런 기도를 합니다. 우리 형제와 헤어지기 전에 우리는 고별 인사를 합니다. 이 자리에서 마지막으로 하는 우리의 인사는 사랑을 드러내고 고통을 덜어주며 우리의 희망을 굳건하게 합니다. 모든 것을 이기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죽음을 완전히 이기실 그때에 우리는 형제적 사랑으로 기뻐하며 우리 형제를 다시 만날 것입니다. 네, 다시 만날 날이 반드시 오고요. 다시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겠죠. 또 이런 기도도 있습니다. 우리 형제를 위하여 정성껏 기도를 드려온 우리는 이제 우리 형제에게 고별 인사를 합니다. 이 인사에서 우리는 이별의 슬픔을 느끼면서도 우리 형제와 다시 만나 형제적 사랑을 나누리라는 희망을 위안으로 얻습니다. 성당에 모여온 우리가 지금은 슬픔 속에서 우리 형제와 헤어지지만 하느님의 자비로 천국에서 모두 다시 기쁘게 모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신앙 안에서 우리는 서로 위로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아무튼 모든 분들이 이 미사 중에서 서로 불목했던 시간들, 또 잘해드리지 못했던 시간들 모두 용서를 청하고 화해하고 새 출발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고로 이제 고별식 예식 때 이제 성수도 뿌리고 이제 분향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무슨 무엇을 뜻하냐면, 우선 성수 예식은 이 마리아 자매님이 세례 예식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는 것을 다시 표현을 하는 것이고, 분향하는 것, 향을 치는 것은 이제 우리 마리아의 영혼이 성령의 성전이 됐음을 예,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 절대로 뭐 정화하고 마귀 쫓고 이런 게 아니라 그분의 마지막 그의 삶을 기억하면서 이제 마지막 인사를 하는 거죠. 아, 다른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아무튼 우리 자매님은 이제 장례미사를 통해서 영원한 안식의 어떤 강력한 기도로 자비로 하늘에 올라가지만, 많은 분들이 장례미사 없이 또 고별식도 없이 더 나아가 노자성체도 받지 못한 채 돌아가고 계시죠. 아, 무슨 일이 있어도요, 성당에서 장례 미사하는 것, 그리스도인으로서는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특별히 고별식 중요하고, 세례받으신 분이 있다면 노자성체는 반드시 유언으로 챙기셔야 됩니다. 그리고 꼭 돌아가시기 전에 고해성사할 수 있는 은총, 병자 도유 받을 수 있는 은총을 청하셔야 됩니다. 예, 노자성체는 그리스도인의 의무예요. 예, 병자 영성체랑은 또 다른 종부성사라고 불리는 그 예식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죽을 때 거쳐야 되는 과정이 뭐냐면, 고해성사를 받고 임종전대사를 받고 그 다음 맑은 정신으로 세례신앙을 다시 고백하는 겁니다. 그리고 안수를 받고 병자 도유를 받고 이제 마지막 부분으로 이제 노자 성체를 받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의 마지막의 영광입니다. 그렇게 노자 성체를 받고 그리스도의 수난과 결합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 마지막의 고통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의미를 얻게 됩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의 죽음과 닮은, 그리스도의 수난과 닮은 고통을 통해서 이제 하늘나라로 가게 되는 거죠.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가장 아름다운 죽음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주신 가족분들께 감사드리고, 아, 코로나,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 덕분에 많은 분들이 이제 장례 없이, 고별식 없이, 이제 병자 영성체 없이 돌아가고 있는데, 가족분들 그것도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유원한 마리아 자매님의 영혼을 기억하고 더 많은 분들이 주님의 자비 속에서 그토록 보고 싶었던 하느님을 만나고 또 그토록 보고 싶었던 우리 부모님, 가족들과 재회하는 이 기쁨을 우리도 마음속으로 응원해드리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저도 이 미사 중에 하느님의 자비를 청하며 우리 마리아 자매님의 영원한 생명을 기도하겠습니다. 아멘.